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나간 밤도 편히 쉬셨나요? 오늘도 새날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실 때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고 또 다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31장 5절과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달아보시기를 바라노라. 아멘. 욥의 이야기가 계속되어지는 가운데 욥은 마치 재판장 앞에 선 사람처럼 자기를 변론합니다. 특별히 결백을 주장하는 거죠. 나에게는 죄가 없다. 나는 결백하다. 나는 아무 문제 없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조목조목 자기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거죠. 자신을 향한 어떤 고소장을 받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나는 답변할 충분한 그런 이유를 가지고 있다라는 태도입니다. 이런 태도가 후에는 엘리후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 참 지적을 받고 그리고 그것이 잘못된 것이다라고 그렇게 평가되어지죠. 어찌되었든 그런 가운데 지금 욥은 자기의 의를 이렇게 조목조목 이제 들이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해 봅니다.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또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그러니까 나는 허위의 삶을 살지 않았다. 나는 속임수의 삶을 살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셔서 나의 온전함을 아시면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여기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렇게 마음에 묵상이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여러분 이것이 위로가 되는 말일까요? 아니면 두려운 말일까요? 저는 이 말이 두려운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욥은 지금 상당히 아주 당당하게 하나님 공평한 저울에 날 달아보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의 온전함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시킨다면 얼마나 두려운 말이에요. 공평한 저울로 하나님이 나를 달아보신다? 그러면 명명백백하게 나의 허위 또 나의 거짓이 다 드러나지 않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만일 하나님이 공평한 저울로 여러분들을 달아보신다면 그래도 자신감이 있고 욥처럼 당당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러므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만일 하나님이 공평한 저울로 나를 달아보신다면 어떻게 될까? 모두 드러나 버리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구약의 이야기가 나오죠. 바사 제국의 꿈을 이제 풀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가운데 달아보고 달아보고 달아보니 다니엘이 이걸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턱없이 부족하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달아보면 턱없이 부족하죠. 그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금 나 자신을 살펴보고 내가 행한 모습, 내가 살아온 삶의 발자취, 그리고 내가 품고 있는 마음, 내가 지금 그냥 무심코 던지는 말, 이런 모든 것들이 만약 하나님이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시게 된다면 어떨지. 그래서 다시금 우리의 발걸음을 바르게 하고 우리의 마음가짐을 온전케 하고 우리의 입술의 말을 우리가 정결하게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공평한 저울로 나를 달아보신다면 여러분 한번 질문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셔서 여러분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아름다운 흔적들이 남겨지는 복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신다면 나의 허위와 나의 속임수와 나의 마음 모든 것들이 너무나 명명백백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음을 깨닫고 두렵습니다. 하나님 앞에 머리를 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발걸음과 행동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